안녕하세요 꾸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특별한 화롯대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리가 캠핑을 할 때 이렇게 불멍을 많이 하잖아요. 저도 기존에 이 솔로스토브를 이용해서 불멍을 참 많이 했어요. 물론 이 솔로스토브도 정말 불꽃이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저도 엄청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예쁜 불꽃을 떠나서 좀 특별한 불꽃을 자랑하는 그런 녀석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녀석입니다. 자, 파미고 볼칸스토브 미니 터보라는 모델인데요. 아마 파미고 볼칸스토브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기존에 우리가 불멍을 할 때 이 솔로스토브 같은 경우는 그냥 불꽃이 예쁘게만 나오는데, 이 볼칸스토브 같은 경우는 회오리를 치면서 토네이도처럼 정말 좀 특별한 불꽃을 낸다고 해서 저도 오늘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제품을 실제로 개봉을 해보고 조립부터 실제 사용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캠핑을 하면서 펠릿을 이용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 또 장작을 이용해서 불멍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펠릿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불이 골고루 붙기 때문에 불꽃이 참 예쁘게 나오죠. 근데 장작 같은 경우는 불꽃이 균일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또 그 부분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펠릿과 장작을 동시에 사용을 하면서 이 볼칸 스토브가 어떠한 불꽃을 보여주는지 한번 구독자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이 솔로스토브 같은 경우는 차량에 가지고 다닐 때 원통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부피적인 면에서 좀 부피를 많이 차지했어요. 그런데 이 볼칸스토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방 형태로 조립식으로 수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차량에 수납을 했을 때 훨씬 더 편안함을 줬습니다. 부피적인 면에서도 좀 더 부담이 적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무게가 제가 집에서 재봤는데 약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더라고요. 워낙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가볍지는 않아요. 솔직히 뭐 일반 우리가 솔로 스토브하고 무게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렇게 수납의 장점은 확실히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이 제품을 개봉을 해보고 실제로 조립식이다 보니까 조립하는 방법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실제로 저녁이 되면 불멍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펠릿과 장작을 태워가면서 그 불꽃은 어떻게 다른지 또 얼마나 특별한 불꽃을 보여주는지 오늘 실제로 캠핑하면서 이 제품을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미고 볼칸스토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쁜 밀리터리 가방에 담겨져서 옵니다. 가방도 그렇게 뭐 저렴한 가방이 아니라 좀 고급스러운 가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관을 할 때도 좀 더 고급스럽게 보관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가방을 열어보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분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다 조립을 해야 되는데요. 조립 같은 경우는 제가 집에서 한번 해봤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지금부터 다시 한번 조립을 하면서 어떻게 조립하는지 또 조립을 하고 나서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렇게 스토브의 아래쪽 받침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받침 같은 경우도 이렇게 webbing 스트랩으로 해가지고 꽉 조일 수 있게 만들어져서 우리가 차량에서 덜컹거림이나 그런 소리가 전혀 안 나더라고요. 자, 이 스트랩을 풀고요. 자, 이렇게 손잡이가 달린 부분이 가장 밑으로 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밑부분을 먼저 조립을 해 주셔야 되는데, 이 아래쪽에 보면 다리가 있어요. 이 다리를 먼저 펴주세요. 오메 빡빡이라.
새 제품이다 보니까 좀 빡빡합니다. 근데 이 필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아무래도 이 쇠재질이다 보니까 이 부분이 날카롭습니다. 장갑을 꼭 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안 꼈지만 장갑을 끼고 이렇게 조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네 개의 다리를 펴줬으면 이제 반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이렇게 몸통이 되는 부분, 네 개의 몸통이 있는데 이 몸통을 조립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몸통 부분을 보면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있거든요. 이 화살표 표시는 바람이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 표시가 있는 부분은 이쪽에 보면 이렇게 고정틀이 있는데 이쪽 가운데 쪽에 고정을 하는 게 아니라 끝부분으로 가야 돼요. 이 화살표 부분이 끝부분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홀더가 있는데 이 바닥에 받침대에 보시면 중간중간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그 구멍에 이 홀더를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바람 방향은 항상 이 사이가 아닌 이 끝부분, 맨 끝부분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이 구멍에 이 홀더를 끼우면서 이 바람 부분은 여기에 있는 홀더 끝부분으로 오게끔 해야 됩니다. 한쪽은 끝부분으로 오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은 이쪽 가운데 홀더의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 끼웠고요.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홀더 중간 부분에 이 부분이 끼워졌잖아요. 그러면 그 끝부분에 방금 전에 이 바람 표시, 바람 표시가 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끝부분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반대쪽은 이렇게 가운데에 껴졌겠죠? 또 똑같은 방식으로 사각을 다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면을 연결을 하니까 벌써 몸체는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좀 덜렁거리죠? 근데 이 부분을 위쪽에서 이제 고정을 시켜 줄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뚜껑처럼 생긴 이 홀더가 있습니다. 이 홀더를 위쪽에서 이렇게 딱 맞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의 흔들림이 없어요. 딱 맞게 이렇게 연결이 된 거고, 자, 다음은 이 안쪽으로 이 재받침대입니다. 우리가 펠릿이나 장작을 태웠을 때 재를 받쳐주는 재받침대를 먼저 안쪽에 넣어주기 전에, 아, 이거 먼저 해야 되네요. 자, 재받침대를 먼저 넣고요. 뭐 저도 처음이다 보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이중연소가 되는 이 틀을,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중연소가 되는 이 틀을 재받침대 위쪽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 다시 아까 이 고정 틀을 올려서 고정을 시켜 줄게요. 자, 이러면 몸체, 이 상태로도 사용이 가능한 몸체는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본체는 완성이 됐는데 이제 이 위쪽으로 우리가 이 제품이 터보 모델이다 보니까, 자, 위쪽으로 터보, 우리가 새롭게 출시된 터보 그 틀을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자, 터보 틀도 이렇게 역시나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터보 틀 같은 경우는 이쪽에 위쪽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이 구멍 부분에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근데 이 틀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렇게 서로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아랫 방향으로 되어 있고요. 하나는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서로 이렇게 걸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는 위쪽, 하나는 아래쪽, 하나는 위쪽, 하나는 아래쪽, 이렇게 네 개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먼저 하나를 꼽고 다음 걸어서 끼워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쪽도 아래쪽으로 향하니까 자, 위쪽을 향하는 이 틀을 이렇게 그래서 꼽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터보 확장 틀까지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생각보다 쉽죠? 그냥 꽂아만 주면 되는 방식입니다. 이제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볼칸스토브 터보 미니, 뭔가 로켓처럼 생긴 이 볼칸스토브 미니입니다. 자, 이렇게 볼칸스토브 미니 터보를 조립을 완료를 하니까 아우, 정말 예쁘지 않나요? 뭔가 로켓처럼 생겨가지고 기존의 화롯대하고는 확실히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볼칸스토브 미니 터보를 조립을 완료를 했고요. 자, 볼칸스토브 미니 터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불보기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꽃을 아래쪽에서도 볼 수 있어요. 자, 불보기 창은 이렇게 사면으로 돼 있고요. 사면에서 우리가 둘러 앉아서 예쁜 불꽃을 이렇게 불보기 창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새롭게 출시된 이 터보 확장틀도 불이 올라오면서 이쪽에서 그 불꽃 회오리를 더 잘 돌게 해준다고 합니다. 뭐 물론 저도 사용을 해보진 않았지만 이따 이제 불을 지펴보면 알겠지만 확실하게 불꽃을 예쁘게 모아준다고 하니까요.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볼칸스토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받침대가 있어 가지고 우리가 캠핑장에서 사용을 할 때 바닥에 대한 훼손 방지를 위해서 그런 부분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실제로 야간이 되면 펠릿을 넣어서 한번 불을 붙여보고요. 실제로 얼마나 예쁜 불꽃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펠릿으로 먼저 불을 한번 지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불을 살짝 붙여놨고요. 이제 불이 어떻게 붙는지 한번 천천히 한번 지켜볼게요. 아, 지금부터 이렇게 불꽃이 좀 도는 게 보이네요. 자, 지금 이렇게 회오리처럼 지금 불이 계속 돌고 있어요. 아, 정말 이쁘다. 오, 진짜 이쁘다. 특이하네. 바람이 안 불어도 이렇게 도네. 자, 지금 이렇게 옆에서 보기에도 어, 불이 너무 예뻐요. 펠릿을 많이 넣지도 않았는데 어, 이렇게 불꽃이 세네. 와, 지금 완전히 회오리 장난 아니다. 좀 이따 밤 되면 진짜 이쁘겠다. 지금 여기가 바람이 들어가는 구멍이야. 이리 들어가고 이리 들어가고 사면이 이렇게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들, 들어가니까 회오리가 생기는구나.
이렇게 도는 거야. 어.
아, 아우, 어, 신박하다.
그렇게 만들어진 거야. 어, 이게 신방님이 소개한 거잖아.
아, 그래?
<laughs> 와, 진짜 따뜻하네요. 지금 펠릿을 많이 넣지도 않았는데 와, 이렇게 회오리 불꽃 생각했던 거 이상인데요. 와, 너무나 불꽃도 너무나 예쁘고 지금 옆에 있는데 너무나 따뜻해요. 오늘 날씨가 좋기도 한데 바람이 불지도 않는데 이 회오리 불꽃이 영상으로 봤던 것보다 너무나 예쁘고 지금 어우, 반해버렸는데 어우, 진짜 만족도 짱입니다. 좀 이따 이제 숯을 넣으면 이쪽으로 이제 숯을 볼 수 있으니까 아래쪽에 이 불보기 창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진짜 신기하게도 와, 불꽃이 이렇게 도는 게 너무나 예쁩니다. 이 화면보다 정말 직접 봤을 때 너무나 예뻐요, 불이. 이렇게 옆에서도 불이 돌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와, 근데 너무 잘 탄다. 솔로 스토브보다 훨씬 잘 타는 것 같은데? 자, 이 위쪽으로 이렇게 터보 확장틀이 있어 가지고 자, 불꽃이 이렇게 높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불꽃이 위에까지 이렇게 회오리처럼 불꽃이 돌아가는 모습이에요. 자, 이제 펠릿이 어느 정도 죽었으니까 장작을 한번 넣어서 장작은 또 어떻게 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 그냥 장작입니다. 예쁜 장작이 아니라. 넣자. 어이. 근데 이 장작을 우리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을까? 자, 일단 장작은 넣었고요. 좀 기다려서 장작이 붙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장작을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아까 펠릿보다는 이 회오리가 좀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불꽃이 너무나 잘 탑니다. 자, 이 아래쪽에서 봤을 때 마치 화목난로처럼 하, 정말 예쁘죠? 아, 이 불보기 창은 신의 한 수네요, 진짜. 자, 이제 나무가 숯이 어느 정도 됐으니까 위쪽에 이 터보 확장판을 뜯어내고 그 위쪽으로 해서 고기를 한번 구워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울까? 어, 뜨겁, 뜨겁다, 뜨겁다. 자, 이제 이렇게 완전히 숯이 됐고요. 지금 공기구멍으로 공기가 계속 들어오니까 숯이 계속 이렇게 빨갛게 달아올라 있어요. 고기도 정말 잘 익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강하게 와. 되게 좋아. 어.
최대한 숯을 끝까지 태우는 것 같아서 아, 고기 은은하게 너무나 잘 익습니다. 자, 불보기 창으로 보시면 아직도 숯이 빨갛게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 서로 이야기하면서 지금 이 볼칸 스토브를 이야기하는데 그냥 정말 이게 광고가 아니라 너무나 만족스러운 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까 단점은 뭐라고요?
어, 단점은
비싸죠.
<laughs>
<laughs> 아, 근데 아까 우리가 장작을 몇 개 안 넣었잖아. 근데 이 시간까지 지금 이 숯으로 해가지고 고기를 두 번이나 구워 먹는다는 게,
장작 네 개 넣었어요. 네 개.
아, 네 개는 더 넣었지. 네 개는 더 넣고 한 여섯, 일곱 개 넣었는데 진짜 최고네요.
아, 네 개 더 넣었네. 어,
와, 근데 진짜 아까 장작 여섯 개로 불멍을 하고 고기까지 구워 먹을 수 있는 숯이 남아있다는 게, 음, 진짜 신기하네.
그러니까 이걸 전부 연소시키는 것 같다니까.
그니까.
그리고 좋다, 진짜 좋다.
자, 이렇게 어젯밤에 열심히 불멍을 하고 나서 지금 비가 와서 제대로 찍지는 못하는데, 자, 외관은 이렇게 약간의 변색은 있습니다. 뭐 사실적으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변색이 안 된 부분도 있고, 전체적으로 약간은 어, 구릿빛으로 살짝 바뀌었네요. 좀 예쁘게 그을렸다고 해야 되나? 이제 이 화롯대를 씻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씻어지네.
음.
이 정도면 어, 잘 닦여.
음.
음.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색깔은 살짝 변형이 있습니다. 불을 제가 어제 한 여덟 시간 정도 때웠는데 그 정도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고요. 내부는 역시나 예상대로 좀 까매졌습니다. 이렇게 다 분리가 되다 보니까 분리해서 세척하기는 좀 편했어요. 원형 솔로스토브 같은 경우는 통째로 씻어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분리해서 세척을 할 수 있어서 좀 편하게 세척을 했습니다.
수납 끝. 자, 이렇게 차량에 수납을 할 때 사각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가방 형태로 돼 있어 가지고 수납이 정말 편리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에서 많은 부피를 차지하지 않아요. 한쪽만 이렇게 살짝 차지하는 정도고, 솔로스토브 같은 경우는 좀 많은 부피를 차지를 했는데 이렇게 좀 간편하게 수납이 가능해서 너무나 편리하네요. 자, 이렇게 파미고 볼칸스토브 미니 터보라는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 성능 면에서는 정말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격은 좀 비싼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불멍을 하면서 정말 예쁜 불꽃으로 우리가 이제 불멍도 하면서 고기도 구워 먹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니까 너무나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 와디즈 펀딩을 진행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판매처, 지금 판매 사이트는 따로는 지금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 채널, 제가 댓글과 정보란에 파미고 카카오 채널 주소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 그쪽으로 문의를 하시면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이 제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정보란과 댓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캠핑을 하거나 야외에서 불멍을 할 때 항상 이 제품을 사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